시편 27편은 탄식시입니다. 우리가 언제 탄식합니까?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났을 때, 그리고 억울한 일을 만났을 때, 억울한 일을 당해서 쫓겨다니는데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을 때, 그럴 때 우리는 탄식을 합니다. 다윗의 시인데 다윗은 무엇 때문에 탄식하고 있을까요? 억울했어요. 너무너무 억울했어요. 블레셋 군대가 쳐들어왔는데 한 달 열흘이 지나도록 아침 저녁으로 블레셋 골리앗 장군이 나와서 소리를 지릅니다. 야, 이스라엘 놈들아, 1대1로 싸워보자. 내가 이기면 블레셋이 패하는 거고, 내가 이기면 이스라엘은 우리의 종이 되어야 된다. 아침 저녁으로 나와 소리를 지르는데 아무도 나가질 않는 거예요. 키가 2m가 넘는 거인에다가 힘이 엄청나게 센. 그때 다윗이 아버지 이새의 부탁, 다윗아 예, 형들 셋이 전쟁터 나가 있는데 가서 형들의 안부를 좀 확인하고 위문품을 좀 전달하고 와라. 갔다가 그 광경을 본 거예요. 제가 나가 싸우겠습니다. 사울왕이 투구를 머리에 씌워주니까 투구가 왔다 갔다 해요. 아직 소년이니까. 갑옷을 입혔더니 갑옷이 너무 커서 헐거워요. 그래서 그냥 막대기 하나 들고 물매를 들고 나가다가 개울가에서 돌멩이 5개를 집어넣고 그리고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갔고 싸워서 승리했어요. 물매를 돌려서 던졌더니 골리앗 장군의 이마에 딱 박혔고 쓰러졌고, 달려들어서 골리앗의 칼을 뽑아 목을 잘라버립니다. 블레셋은 다 도망쳤어요. 이스라엘이 승리했습니다. 절대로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는데 승리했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다윗 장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승리의 행진을 하면서 돌아옵니다. 여인들이 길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찬양하는 거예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찬양합니다. 뭐 그냥 사울왕은 1000명의 적을 죽였고 다윗은 10,000명을 죽였다. 다윗 때문에 승리했으니까 다윗을 칭송하는 노래잖아요. 뭐 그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그런데 딱 한 사람, 사울왕은 듣고서 가슴에 꽉 박혀버렸어요. 듣고 나서 불쾌하고 분노했어요.
전화를 받습니다. 어떤 분의 전화를 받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수술 잘 끝나셨어요? 예, 목사님 수술 잘 끝났어요. 이제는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입니다. 백내장 수술하신 권사님하고 통화했어요. 그러면 제 마음도 환해져요. 근데 어떤 분의 전화를 받으면 전화를 받으면서부터 마음이 좀 가라앉고 전화가 끝날 때 되면 마음속에 불쾌함이 생기고 화가 일어날 때가 있어요. 그게 사람이잖아요. 뭔가 들으면 반응을 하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마음속에 일어난 이 분노, 불쾌해졌고, 불쾌했다는 얘기는 의심과 질투가 생겼다는 거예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전쟁터에서는 다윗 장군 때문에 우리가 승리했다고 다윗, 다윗, 다윗 그랬는데 여인들의 찬양의 소리를 듣고 다윗이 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갑자기 시기와 질투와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그 마음의 분노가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분노라고 하는 건 송곳, 바늘과 같아요. 분노가 마음속에 계속 커지면 자기 자신을 찔러 죽이든지 타인을 찌르게 돼 있어요. 에베소서 5장 26절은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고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 왜요? 분노가 죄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날 화가 났으면 그날 풀어야 돼요. 부부 간에도 부모 자식 간에도 친구 사이에도 뭐 싸울 수 있어, 다툴 수 있어요. 그날 풀어야 돼요. 그런데 풀지 못하고 잠자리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잠을 자면서 그 분노가 계속해서 싹이 나고 자라고 열매 맺고, 그리고 그 다음날 일어나면 공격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도대체 왜 사울은 분노했을까요? 내가 죽으면 내 아들 요나단 왕자가 왕권을 이어받아야 되는데 지금 백성들의 마음 민심이 다윗에게로 싹 쏠린 거예요. 야, 이러다간 내 아들 요나단 왕 못하고 저 다윗에게 넘어가겠구나. 그래서 분노한 겁니다. 죽여야겠다. 마침 앞에 왔어요. 창을 들어 샥 던졌더니 피해요. 또 샥 던졌더니 또 피해요. 그래서 이번엔 회유를 합니다. 다윗아, 너 그러지 말고 내 딸과 결혼해. 결혼하려면 지금은 자녀들이 사랑한다 그러면 부모가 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당시의 결혼이라고 하는 건 남자가 장인에게 가서 내가 당신의 딸을 아내로 맞이하겠다. 그러면 당시로서는 1년치 연봉에 해당하는 가축이나 물질을 가져다 주고 그 여자를 사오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사울 왕이 이야기합니다. 다윗아, 너는 집이 가난하니까 내가 너에게 특별히 은혜를 베풀어 줄 텐데 너 지참금 대신에 저 블레셋 군대 싸워서 남자들 죽이고 그리고 양피, 남자의 상징을 잘라가지고 와라. 100개를 가져오면 결혼지참금 없는 걸로 해주겠다. 뭐예요? 너 블레셋 군대하고 싸우다 죽으란 얘기거든요. 그런데 다윗이 싸워 승리하고 100명을 죽이고 결혼지참금을 가져옵니다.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그래서 이제 아예 노골적으로 여봐라, 예, 다윗 집에 가서 그놈을 잡아오너라. 그러니 군대가 잡으러 오는데 가만히 앉아 잡혀갈 사람이 어디 있어요? 살기 위해 도망을 칩니다. 부모도 형제도 친구도 친척도 어느 누구도 다윗을 도와줄 수가 없어요. 안식일이 되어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갈 수도 없어요. 왜? 대적들은 계속해서 방송에 인터넷에 소문을 내고 있는 거예요. 다윗은 나쁜 놈이다. 왕권을 도전하고 반란을 일으켜 왕이 되려고 하는 나쁜 놈이다. 계속 험담을 합니다. 다윗이 제사장 사무엘에 있는 라마로 몸을 피했다가 제사장들이 모여 사는 놉이라고 하는 마을로 가서 거기 숨었어요. 아히멜렉에게 배가 고픈데 양식을 좀 주십시오. 그랬더니 제사장들만 먹을 수 있는 진설병을 주었고, 그리고 그곳에 보관 중이던 골리앗의 칼을 다윗에게 전해줍니다. 다윗의 오늘 교독문이 시편 27편 1절부터 6절까지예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습니까? 악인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군대가 나를 포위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 능력의 하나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기 때문을 내가 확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말 두려웠어요. 왜? 한 사람을 잡기 위해서 사울왕은 군대 3,000명을 인솔해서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몇 년 동안? 10년 동안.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고 신뢰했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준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사울 왕이 국무회의를 소집을 했는데 창을 딱 들고 화가 났어요. 내 편이 하나도 없어. 단 한 명도 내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어. 전부 다윗이 어디에 숨었는지 어디로 도망쳤는지 아무도 나에게 와서 알려주지를 않아. 너희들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분노합니다. 그때 한 사람이 손을 번쩍 들어요. 에돔 사람 도엑입니다. 왕이요, 제가 봤습니다. 뭘? 다윗이 제사장의 마을 놉을 방문했고 아히멜렉을 만났고 진설병을 받았고 골리앗의 칼을 전달받는 걸 제가 두 눈으로 똑바로 보았습니다. 그래? 그래서 아히멜렉을 불러서 책망하고 죽입니다. 도엑을 놉으로 보내서 군대를 동원해서 제사장 86명을 죽이고 그 가족들, 어린아이 젖먹이까지 모두 죽입니다. 양과 염소, 가축들을 모두 죽입니다. 놉이라고 하는 제사장 마을에 어느 날 갑자기 들이닥친 군사들에 의해서 떼죽음을 당했어요. 딱 한 사람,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에 살아서 다윗에게로 도망을 쳤습니다. 다윗 장군님, 당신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죽었고 당신 때문에 우리 마을의 모든 사람이 떼죽음을 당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전해주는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쓴 시가 오늘 시편 27편 7절부터 12절까지 탄식입니다. 울부짖음이에요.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느냐고 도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7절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긍휼히 여기사 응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존재들이에요. 인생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고난을 만나고 어려움을 만나면 주저앉기도 하고 부딪혀서 깨지기도 하고 때로는 목숨을 잃기도 하고 우리 앞에 닥쳐온 골리앗과 같이 큰 문제 앞에 우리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싸워서 도저히 이길 방법이 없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울며 하나님 앞에 탄식을 토해내는 것은 절대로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하는 거예요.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면 듣고 응답하는 분은 하나님이셔요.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이 듣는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어떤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가셨어요. 아바 아버지, 이 십자가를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십자가 안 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 나의 뜻대로 마시고 하늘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예수님 내 뜻을 내려놨어요. 내 뜻은 무엇입니까? 십자가 안 지고 싶은 거예요. 벌거벗긴 채로 못이 박혀서 신음하며 죽어가야 되는데. 그러나 하나님, 하늘 아버지의 뜻이 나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합니다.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 듣지 않을 때가 있어요. 시편 66편 18절, 내가 나의 마음의 죄악을 품었다라면, 내가 내 마음의 죄악을 품었다라면 하나님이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가 이렇게 뻥 뚫려 있어야 돼요. 그런데 죄라고 하는 것이 중간을 가로막아 버린 거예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라는 찌꺼기가 가득 차가지고 여기서 아무리 기도하고 탄식하고 철야하고 금식해도 이 기도가 하나님께까지 올라가지 않는 거. 왜? 죄라는 장애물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에요. 두 번째는, 하나님, 이거 오늘 낮 12시까지 응답해 주셔야 해요. 근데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하셔요? 아니요. 하나님은 이미 어제 저녁에 응답하실 수도 있어요. 내가 원했던, 내가 정한 때보다 훨씬 이전에. 그런데 어떤 기도는 한 달 후, 1년 후에 응답되기도 해요. 나는 기도하고 하나님은 들으시고 하나님이 정한 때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이 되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야고보서 4장 3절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했기 때문이다. 정욕, 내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심, 탐욕이에요. 내 욕심대로, 내 탐욕으로 나를 위해서 구하면 그 기도는 하나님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이 긍휼의 눈으로 살펴보셔야 해요.
예수님 여리고에서 떠날 때에 길가에 앉아있던 두 맹인 시각장애인이 소리를 지릅니다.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이 서셨어요. 그리고 바라보십니다. 뭐 해주길 원하느냐? 예, 두 눈이 뜨기를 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0장 34절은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앞을 보지 못한 채 구걸하며 사는 그 삶의 모습을, 살아온 인생의 모습을 긍휼히 여기셨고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눈에다가 이렇게 손으로 안수하셨더니 눈이 떠져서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8절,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요한일서 4장 12절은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없대요. 하나님의 얼굴은 본 사람이 없대요. 하나님의 얼굴은 무슨 의미일까요? 은혜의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얼굴을 이스라엘에게로 향할 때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외적의 침략으로부터 구원을 받습니다. 병으로부터 치유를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악인을 향해서 분노의 얼굴로 바라보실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악인은 심판을 받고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으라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라는 의미입니다. 역대상 16장 11절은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하라, 항상 그의 얼굴을 찾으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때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믿음의 길에서 벗어날 때가 있어요. 하나님은 이쪽에 계시는데 우리는 세상 반대로 갈 때가 있어요. 그런데 믿음의 길을 벗어났을지라도 발걸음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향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다윗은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말아달라고 호소합니다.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10년을 쫓겨다니는데, 10년을 쫓겨다니는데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기도하고 얼마나 부르짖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응답을 안 하시는 거예요. 어느 누구의 도움도 받을 수 없는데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 안 하신다면 다윗은 삶을 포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나를 버리지 말아주세요. 왜요? 다윗은 봤어요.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의 최후를. 누구? 사울왕입니다. 사무엘상 16장 1절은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되, 같이 한번 해볼게요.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렸다. 여기다 제 이름을 넣어봤어요. 내가 이미 이용호를 버렸다. 하나님이 저를 버렸대요. 그러면 끝이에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울에게 임했던 여호와의 영이 떠나고 성령이 떠나고 진리의 영이 떠나고 악한 영이 들어와서 사울을 괴롭게 하니까 두려움에 떨고 공포에 떨고 사울왕은 일상적인 삶을 살 수 없게 된 거예요. 그 모습을 다윗이 봤거든요. 그럴 때마다 다윗이 수금을 들고 들어가서 연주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온전케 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으니까, 만약 내가 하나님께 버림받으면 나도 사울왕처럼 저런 비참한 삶을 살 것을 알기 때문에 버리지 말아달라고 호소합니다. 뒤를 돌아다 봤어요. 한순간도 하나님의 은혜가, 구원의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지 않았을 때가 없었던 것을 깨닫게 됩니다. 목동이었을 때 양을 지키는데 때로는 곰이 때로는 사자가 달려들어 양을 물고 도망가면 다윗이 그 뒤를 쫓아갔어요. 물매를 던지고 막대기로 공격해서 곰과 사자를 쳐 죽였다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돌봄이 아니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어떻게 사람이, 소년이 곰과 사자와 싸워 이길 수 있겠습니까? 골리앗과 싸워 이기는 것, 그것도 불가능한 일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승리할 수 있었어요. 과거 내 인생의 삶 속에 나를 도와주시고 구원해 주시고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다윗은 확신하고 있어요. 하나님, 사울왕처럼 나 버리지 마세요. 하나님, 과거에 나를 지켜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추격에서도 도망치는 이 길에서도 하나님 나를 지켜달라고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10절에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신다. 성경 어디에도 다윗의 부모 아버지 이새가 다윗을 버렸다는 이야기는 어디도 없어요. 그러나 성경을 자세하게 읽어보면 다윗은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왜요? 8 아들 가운데 막내잖아요. 막내. 사무엘 제사장이 연락을 했어요. 이새, 내가 너희 집을 가정 심방을 할 거야. 하나님을 예배할 거야. 그리고 내 모든 아들들과 함께 식사할 테니까 아들들을 다 한자리 불러 모아라.
사무엘 제사장이 심방을 갔더니 일곱 아들만 있는 거예요. 막내 어디 갔니? 예, 지금 들에서 양을 치고 있어요. 이스라엘에서 목자, 목동은 천대받는 직업이었어요. 왜요? 지저분하잖아요. 늘 양의 똥, 소의 똥, 가축의 똥과 오줌을 묻히고 살아야 하고 얼마나 냄새나고 지저분한 직업입니까? 요즘 말로 하면 3대 업종이었다고요. 그런데 어느 아버지가 사랑하는 막내 아들을 양을 치라 그러고 사무엘 제사장이 방문해서 다 모이라 그러는데 빼놓는 애비가 어디에 있습니까? 형들은 어땠을까요? 형들도 다윗을 향하여 험한 소리를 합니다. 골리앗과 싸우러 간다 그랬더니 네가 전쟁이 장난인 줄 아냐고 이놈아 정신 차리라고 막 책망하고 야단쳐요. 그런 분위기를 봤을 때 다윗은 가정에서 아버지의 사랑도 형제의 사랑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부모를 끝까지 봉양합니다. 쫓겨서 요단강 건너 모압을 가게 됐는데 모압 왕에게, 왕이여, 나는 계속 도망을 다녀야 되는데 우리 부모님을 좀 잘 부탁합니다. 부모님을 모압 왕에게 부탁하고 떠납니다. 아버지가 나를 버렸다. 이 표현은 정말 아버지가 날 버렸다는 게 아니라 부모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을 비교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훨씬 더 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11절 여호와의 도로 나를 가르치소서. 주의 도, 하나님의 말씀, 진리입니다. 왜? 이사야 55장 8절은 하나님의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다. 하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같을 때도 있지만 다를 때가 훨씬 많아요. 우리 생각, 우리 고집, 우리 주장은 틀릴 때가 참 많아요. 내뱉어 놓고 돌아서면 후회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옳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내게 가르쳐 주시면 내가 순종하며 살겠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 저렇게 사울왕이 나를 죽이려고 쫓아오고 저렇게 3,000명의 군대가 나를 잡겠다고, 나를 이스라엘 땅에서 쫓아내겠다고 저렇게 달려오는데 나에게 평탄한 길을 허락해 주옵소서. 사울왕과 군사들은, 대적들은 다윗을 이스라엘 땅에서 쫓아내려고 했어요. 왜? 다윗 저놈이 이스라엘 땅에 있으면 하나님의 돌봄과 보호를 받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윗을 이스라엘 바깥으로 쫓아내면 하나님의 돌봄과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성공했어요. 어떻게? 블레셋 땅으로 쫓아냈잖아요. 그래서 블레셋 가드에 가서 가드 왕에게 용병으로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모든 사람이 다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요나단처럼 다윗을 생명처럼 소중히 여겼던 사람도 있고, 미갈처럼 여보 빨리 도망가 라고 도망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어준 아내도 있었어요. 그러나 살리고 죽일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울 왕의 눈치를 살폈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잡으려고 했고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12절에서 내 생명을 내 대적의 손에 맡기지 말아달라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람, 위증자, 거짓말하는, 악을 토해내는 자, 거짓으로 다윗을 험담했던 에돔 사람 도엑입니다. 다윗을 잡아서 사울왕 손에 넘겨서 죽이려고 했던 거죠. 성경을 보면 아합왕과 이세벨은 선지자 엘리야를 잡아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살려고 브엘세바 광야까지 도망을 칩니다. 헤롯 대왕은 2살 이하의 어린 아기를 죽이라고 명령했어요. 왜? 유대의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어린 아기 예수를 모시고 애굽으로 도망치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교인들이 깡패를 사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쫓아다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다. 누가 나를 쫓아오고 있습니까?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시간에 쫓기는 삶을 사는 분들이 있어요. 돈에 쫓기는 인생을 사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겨서 건강에게 쫓겨다니는, 질병에게 쫓겨다니는 분들도 있어요. 문제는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내 힘, 내 능력 가지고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고난을 만날 때, 쫓길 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간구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온 것 가만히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어요. 건강에 빨간불이 켜졌을 때 치유의 손길로 고쳐주셨고, 자녀들의 앞길이 막혀 울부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의 문을 열어주셨어요. 계속 쫓길 겁니다. 언제까지요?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그 순간까지. 왜요? 사탄이, 마귀가 으르렁거리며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들기 때문이지요. 내 힘으로 막아낼 수 없고 내 능력으로 승리할 수 없을 때, 동서남북 사방이 막힌 것 같을 때 열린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셔서 구원의 손길로, 능력의 손길로 우리를 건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